아, 선율이 온댔는데 언제 오는 거야? 선율아, 도대체 언제 와? 진짜 언제 와? 벌써 이렇게 젓가락까지 다 준비했는데. 젓가락 짠! 여기 이 젓가락까지 준비했는데. 젓가락 어딨냐? 여기 젓가락. 선율이 언제 오냐 진짜. 어, 선율이 왔다. 선율아, 가자. 마라탕 먹으러.
아, 오빠, 잠깐 기다려봐.
나 먼저 이거 준비하고 있을 때 재료.
나 잠깐 몸 좀 풀고 갈게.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탕탕입니다. 자, 이거 일단 담을게요. 일단 아무거나 일단 다 담아.
오빠, 나 이거 렉 걸려.
치즈떡은 일단 안 돼. 분어볼까지 다 담았어요. 자, 여기.
오빠, hi. 나 왜 불렀어?
아, 담백한 맛은 안 되지.
나 왜 불렀어, 근데?
여기, 여기서 먹자. 마라탕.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그래. 오빠, 나 이거 자꾸.
오 단계는 일단 안 되고, 사 단계는 너무 매워. 삼 단, 삼 단계 좀 매워. 이 단계? 딱.
오빠, 오빠, 영단계 먹으려다가 그거를 고른 거지. 난 내가 좋아하는 것만 담아야지.
마라탕 주세요. 왔다.
음,
선야, 나 먼저 자리 잡고 있을게.
키.
앉아. 난 맨 구석탱이 쪽.
아,
치즈떡 무조건 담아야지. 그리고 내가 옥수수를 좋아하니까 옥수수 국수도 담고, 내가 좋아하는 유부도 담고,
일단 주문.
문어물도 또
음, 꿔바로우 하나면 됐지.
두부도 옥수수 만두
만두는 말고 단무지 두 개. 밥은 하나.
모자도 넓적당
만두 하나. 주문.
메추리알도
그동안 야, 선율아 빨리 먹으러 와. 난 먹고 있을게. 음, 맛있다.
오케이. 넓적당면도 끝. 다 담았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저희 원래는 일 단계밖에 못 먹거든요.
어, 도착했다.
일 단, 영 단계에서 일 단계까지밖에 못 먹거든요.
아, 어떤 이상한 사람이 내 앞에 앉았어.
근데 저는, 저는 그냥, 그냥 이거, 이거 영 단계로 해보겠습니다. 영 단계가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저희, 저희 실제로 마라탕을 많이 안 먹습니다. 오, 마라탕 나왔다. 오빠, 오빠, 오빠 다른 사, 내 거 있는 게 아닌 거 보니, 아닌 거, 내 게 아닌 거 있는 거 보니까 오빠 다른 사람이랑 앉으려고 하나 본데? 그럼 나 자리 다른 데로 옮길게.
어떤 사람이 내 앞에 앉았어, 갑자기.
저기?
응.
여기 앉는다, 일단.
일단 아무튼 그게 앉아라. 앉을 거면 앉아라.
아, 나 혼자라서 좋기도 하네. 어, 내 근처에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줘서 내 옆에는 아무도 안 먹, 안 앉아. 만두랑 단무지 다
<coughs> 음, 맛있다.
하나도 추가.
밥을 넣고 숟가락.
이렇게 끝. 주문.
이거 봐봐요. 젓가락이 숟가락으로 변했어요. 냠냠냠. 이거 봐봐요. 젓가락이 숟가락으로.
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영 단계도 꽤 맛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원래는 그냥 좀 그랬거든요, 여러분.
다 먹었다. 선율아, 탕후루집 가자. 다 먹었어.
아, 나 아직 다 안 먹었어. 단무지는 여기, 여기. 단무지도 하나 먹고. 음, 맛있는데? 문어발 맛있다. 여러분, 제가 사실 문어볼을 처음 먹어보는데 문어, 문어볼 이렇게, 이렇게 맛있을 줄은 몰랐죠, 제가. 그거 알았, 제가 그거 알았으면은 맨날, 맨날 마라탕 먹을 때마다 거기 안에 문어볼을 담았겠죠? 저는 치즈떡을 더 좋아해서 치즈떡만 넣었다고요, 맨날. 아니, 치즈떡만 정도 아니지? 오빠는 고구마떡을 제일 많이 넣었었어요. 저는 치즈떡을 제일 많이 넣었어요.
저는 탕후루 사러 갈게요.
어, 오빠 잘 가. 오빠, 그리고 탕후루집이라고 얘기도 해줘야 돼. 당 떨어지셨나요, 래.
음, 딸기탕으로 먼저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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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음, 맛있다.
귤탕으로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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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누가 또 내 옆 근처에 앉았어.
자, 여기 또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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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음, 맛있다. 일단 다 먹었으니까 탕후루 사러 가야지. 오빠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오빠 어딨어? 오빠 어디 갔어?
나 여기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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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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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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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음, 야미. 여기 또 이거 남았다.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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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잘 먹었다. 자, 여기 보면 또 인벤에 또 단무지가 하나 남았단 말이에요. 이거까지 다 먹고 가야 돼요. 냠냠냠.
딸기타구를 샀다.
냠냠냠. 냠냠냠. 자, 그럼 저는 이제 분식집으로 갈게요. 분식집.
분식, 분식점 가야지.
냠냠냠냠. 아, 저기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메뉴 좀 볼게요. 아, 여기 떡볶이랑 오뎅이랑 피카츄 돈가스랑 떡꼬치랑 김밥이랑 라면 다 주세요.
떡볶이.
여기요. 네. 아, 혼자 먹고 싶어. 혼자 먹어야지. 오뎅은 그냥 먹는 거고. 음, 맛있다. 오뎅. 피카츄 돈가스랑 오뎅은 그거 그냥 먹는 거고. 김밥이랑 라면. 김밥. 라면. 후루룩 짭짭. 음, 맛있다. 쫄깃쫄깃. 맛있다. 음, 김밥 맛있다. 라면. 떡볶이. 떡볶이. 잘 먹었습니다. 떡볶이. 김밥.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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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떡꼬치랑 오뎅 있다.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아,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아, 다 먹었다.
선유야, 나 다 먹었어. 넌 다 먹었냐? 선유야, 아주 배부르게 잘 먹었다.
잠깐만.
야, 배부르게 잘 먹었냐?
잠깐만 기다려.
야, 잘 먹었어?
기다리라니까.
아, 셀프라면서 왜 안 줘?
셀프는 알아서 가져가려.
아, 사장님, 여기 마실 거 없어요? 아, 마실 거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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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배부르게 잘 먹었냐?
어, 잘 먹어.
그럼 이제, 그럼 이제 좀 유튜브 이제 좀 끝내자. 자, 여러분.
그럼 여러분, 이제 빠이빠이!